네, 무대 위로 올라와주고 계시는데요. 범접은 스우파 시즌 원을 빛냈던 여덟 명의 리더들과 waacking queen이시죠. 립제이까지 합류를 해서 탄생한 구인조의 어벤져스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네, 너무 반가운데요. 네, 먼저 왼쪽. 네, 네, 아홉 분이시다 보니까 네, 좋습니다. 위치 괜찮을까요? 네, 조금만 더 붙어주시면은 네, 최대한 가깝게 붙어볼까요? <laughs> 네, 좋습니다. 네, 먼저 왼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왼쪽으로 봐주시고요. 네, 팀명 범접은요, 엉덩이를 들썩이다, 또 범접할 수 없다, 중의적 표현을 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또 한반도의 범을 상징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. 네, 이번에 가운데 한번 봐주실까요? 네, 더 가까이 붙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름 범접인 만큼 뭔가 범접의 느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포즈 없을까요? 아, <laughs> 동시에 손을 올리셨어요. 네, 정면 봐주시고요. 네, 좋습니다. 리더인 허니제이 씨를 중심으로 가비, 노제, 리정, 리헤이, 립제이, 모니카, 아이키, 또 효진초이까지 한 배를 탄 범접의 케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쪽도 한 번만 봐주시죠. 네, 좋습니다. 네, 왼쪽 한번 다시 부탁드릴게요. 네. 네, 어, 뭔가 그 기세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네. 네, 한국을 대표하는 범접 아홉 분 만나보고 계십니다. 네, 정면 다시 한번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번에 잠시